구약성경 사무엘하 십구 장 할 차례입니다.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까지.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일 절 말씀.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하니라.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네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한지라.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아멘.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 이렇게 진압이 되었습니다. 다윗 왕은 이 반역을 반역하는 아들의 반역하는 일, 일들과 그 무리들에 대하여 그가 전쟁터에 나가지는 않았지만 하나님께서 아히도벨의 그 계략을 그 무산케 하실 때부터 이제 그는 승리를 확신했습니다. 다만 그가 이제 그 반역하는 무리를 진압한다 할지라도 그 아들의 생명은 구하기를 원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비된 자의 심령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나라 전체를 생각한다면 압살롬이 행한 일은 용서받기가 참 어려운 일이죠. 그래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군사들이 돌아올 때에도 오늘 말씀에 보니까 다윗 왕이 그 군사들을 환영하지 않았다. 자기를 위하여 싸운, 그 목숨을 걸고 싸운, 사실 압살롬에 가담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리가 훨씬 많지 않았겠습니까? 특별히 다윗의 골육이고 친척이었던 이 유다 지파들이 그 일에 앞장서서 그 아들 중에 외모가 화려하고 언변이 뛰어난 그런 압살롬을 자기들이 스스로 기름을 부어 왕을 삼고 반역을 진행했지 않았겠습니까? 다윗을 도왔던 사람들은 다윗의 그 지파였던 유다 지파 사람들도 아니었어요. 외국에서 다윗과 함께 싸웠던 용병들, 다윗이 또 이렇게 망명했을 때 거기서 친구로 삼았던 동료들, 사실 이런 사람들이 다윗의 편에 섰기 때문에 다윗은 굉장히 불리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다윗을 그 주신 언약을 지키려 하시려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지 아니하셨다라면 다윗과 이스라엘 나라는 심히 이제 어렵게 되었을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다윗이 이겼는데 그 아들에 대한 슬픔 때문에 그를 위하여 싸운 사람들의 그 얼굴을 참 부끄럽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에 대해서 이제 요압 장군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죠. 요압은 우리가 여러 번 살펴본 대로 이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중심은 없었던 사람인데, 그리고 자기의 그 지위와 자기의 이익에 굉장히 빨랐던 사람, 그래서 돌아가는 형국에 대한 계산이 빠르고 또 이익에 발이 빨랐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이 이제 다윗을 향하여 나와서 직언을 하는 것이죠.
예, 왕이 왕을 위해 싸운 군사들을 부끄럽게 하고 그 죽은 반역한 아들의 죽음을 과도하게 슬퍼하니 차라리 우리가 죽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까? 이렇게 다윗을 책망 아닌 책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만일 지금 왕이 나가서 왕을 위해 싸운 군사들을 향하여서 그들을 환영하지 않고 그들을 치하하지 않는다면 오늘 밤에 그 군사들이 다 왕을 떠날 것이다. 그러면 이스라엘 전체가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것이죠. 반역했던 이스라엘의 무리들은 다 도망갔어요. 근데 이 도망간 사람들이 이제 앞으로 흩어져서 도망갔을 때에 그들이 어떻게 해, 선택하고 행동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정말 촌각을 다투는 일이 아니겠어요? 전쟁에서 승리한 다윗이 그들에게 복수를 할 것인지, 원수를 갚을 것인지, 아니면 그들을 용서하실 것인지. 오늘 구 절 말씀에도 보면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했다라고 했는데 이는 서로 다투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빨리 누가 가서 다윗 왕을 모셔와야지 우리가 살지 않겠느냐, 이런 일에 앞서거니 뒤서거니 서로 반역한 일에 가담한 것에 대해서 서로 책임을 공방하고 그렇게 이스라엘이 분열되기 시작했기 때문에 사실 다윗은 왕으로서 이렇게 그 아들의 죽음만을 슬퍼할 수가 없어요. 빨리 지금 나라를 수습해야 되는 일인데 다윗이 요압을 가까이 쓰기는 하나 요압을 좋아하지는 않잖아요. 요압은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왕의 명령도 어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나 필요하니 그가 내칠 수는 없고 이렇게 있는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이 요압의 말이 이제 이때에는 다윗이 들을만 했습니다. 예, 사실 그 아들의 죽음을 그 아비로서 슬퍼하는 일을 막을 길은 없겠지만 다윗은 이 모든 일이 일어난 것이 그가 범한, 그가 지은 죄에 대한 그 죄책, 죄값이라고 여겼을 수도 있어요. 내가 범죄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모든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해서 스스로 자책하는 마음이 굉장히 오래 갔다는 것을 우리가 시편을 통해서도 살펴볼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그가 내가 지은 죄를 내 아들이 반복해서 지었을 때 아들들이 그 죄에 대해서 왕으로서 또는 아비로서 제대로 징책하지 못한 것이 이런 큰 사단을 불러오게 된 것이죠. 예, 그래서 이, 이 일들을 빨리 수습해야 되는데 과도한 슬픔이 이제 다윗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고 슬퍼하게 한 것입니다. 아마 요압의 말을 듣고 정신이 바짝 났을 거예요. 예, 그러나 다윗이 요압의 말을 들은 것은 그나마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고 잘한 일이다. 예, 우리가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말만 듣겠어요, 그렇죠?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돌들로도 또는 어린아이의 입으로도 혹은 우리의 원수의 입을 사용해서라도 우리가 그 분변치 못할 때 때로는 우리에게 옳은 조언을 하게 하실 수 있는, 들을 만한 말들을 하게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일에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이제 마음을 열어놓고 귀를 열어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요압의 조언이 다윗에게 큰 이제 도전이 되어서 그가 빨리 일을 수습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다윗을 다시 빨리 모셔옴으로써 그들이 어떤 그 이스라엘을 다시 하나로 되게 하는 일에 이제 공로를 세우고, 또 그들에게 다윗을 다윗으로부터 받을 그들의 어떤 처벌을 면하려고 하는 일에 빨리빨리 움직이기 시작하는 것을 보는데, 다윗이 그런 조짐을 읽고서는 자기의 골육 친척인 유다 지파에게 제사장들을 보내서 너희들이 이 일에 빨리 앞장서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왜냐하면 압살롬이 반역할 때 헤브론에서 반역을 했고, 이것은 처음에 유다 지파의 수도라고 할 수가 있고 다윗이 거기에 처음에 왕이 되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반역하는 일에 유다 지파가 앞장섰는데 그 면책을, 면책권을 다윗이 빨리 유다 지파에게 먼저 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거의 무조건적이죠. 왜냐하면 자기 골육이고 자기 지파고 자기의 지지 기반 세력이라고 생각했을 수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아마사라고 해서 반역하는 일에 군대 장관이 되었던 압살롬의 편에 섰던 다윗의 여동생의 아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사람을 복권시켜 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압을 대신해서 이제 군대 장관을 삼겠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런 처사들은 다윗의, 다윗이 빨리 유다 지파를 자기 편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정치적인 계산에서 나온 것이긴 하지만 적절치 않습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 가운데 다시 내분이 생기거든요. 유다 지파가 다윗의 지파인 것은 많고 골육 친척인 것은 많지만 반역하는 일에 그들이 가장 앞장섰잖아요. 그리고 그 일에 앞장선 사람이 아마사입니다. 물론 적이 되었던 사람을 끌어안는 것은 중요한 일이나, 그러나 그들에게 아무 그 잘못한 일에 대해서 적절한 징계나 책임이 없이 그렇게 빨리 그저 아무 이유 없이 복권시켜 주는 것은 후에 큰 문제가 납니다. 그가 지금까지 행한 일들이 그랬잖아요. 다윗이 그 아들들이 범죄할 때에 그 장남이 그 여동생을 겁탈했을 때에도 또 그것에 복수할 마음과 아버지의 권좌를 찬탈할 마음으로 그 압살롬이 그 형제를 죽이고 또 반역하는 일에 있을 때에도 다윗은 왕으로서 적절하게 공의를 베풀지 않았어요. 예, 그것이 단순히 왕이기 때문에 집안의 일이라고만 볼 수는 없는 것이겠죠. 왕자들 사이에 생기는 난이 아니겠습니까?
공의를 베풀지 않으면, 왕이 공의를 베풀지 않으면 그 온 이스라엘 나라에 공의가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 그 빈틈을 이제 압살롬이 또 노렸던 것이고, 이런 모든 일들에 책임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유다 지파가 반역에 앞장선 일에 대해서 그가 피를 나는 자기의 지파라 할지라도 또 그 수장에 대해서 적절한 징계를 하지 아니하게 된 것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지파와 다투게 되는 이유가 되었고, 또 이스라엘의 열 지파 중에서 다윗을 복권하는 일에 대해서 다시 반란 세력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사가 요압을 대신해서 다윗이 개인적으로 요압에 대한 그 좋지 않은 마음, 요압이 자기의 명령을 어긴 것에 대한 그런 마음, 그런 마음이 있어서 요압을 바꾸려고 했는데 시기가 적절치 않아요. 그렇죠? 다윗을 위하여 싸우고 반란군을 진압한 장수를 개인적인 감정에 의해서 적의 정수가 되었던 사람으로 바로 대체한다는 것은 누가 보기에도 납득하기 어려운 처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그렇게 함으로써 그가 원수된 자들을 끌어안으려고 하는 그런 선한 마음, 너그러운 마음, 또 관용하는 마음, 그런 마음이 있었을지라도 그런 것조차도 사실은 그들이 행한 범죄, 잘못들에 대한 적절한 공의의 시행 후에 이루어질 것이라 라는 것을 우리가 되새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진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회개할 때에 주께서 용서는 해주시잖아요. 예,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자비하심이. 그러나 회개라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죄를 자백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행위를 돌이키는 것까지 포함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되는 일들이고, 또 죄를 범한 사람들 앞에서 행해되어져야 되는 일들이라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사랑과 공의를 다 시행하실 수 있는 분이라. 여러분, 공의를 시행하는 것이 꼭 사람을 죽이는 것은 아닙니다. 예, 공의를 시행하는 것이 사람을 또 살리는 일이기도 해요. 그 행한 일에 대해서 깨끗하게 하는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죄의 용서와 공의는 함께 시행되어져야 되는 것이 옳습니다. 이런 일들이 바르게 행해져야 한 나라가 서는 것이고, 심지어는 한 가정 안에서도 그러하겠지요. 교회는 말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이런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좀 배워서 예, 어, 다윗의 어떤 개인적인 슬픔과 그 가정 안에서 일어나는 고통으로 인해서 그가 분별력이 사라지고 마땅히 행해될, 행해야 할 왕의 권력을 남용하는 것 또는 방임하는 것, 그런 것들로 인해서 문제가 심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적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우리 개인과 가정과 또 교회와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부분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선악을 분별해서 또 악한 일과 죄된 일들을 올바로 바로잡는 일들과 또 그 일을 회개할 때에 회개하는 자들을 끌어안고 다시 용서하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을 배워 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삶에 있어서 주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공의와 사랑처럼 우리 안에서도 하나님 모든 죄들이 하나님 제거되어져야 되겠고 하는 죄에 대한 적절한 공의의 시행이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 우리가 죄 지은 것에 대해서 우리 자신의 죄뿐만 아니라 우리를 향하여 죄진 자를 향하여서도 하나님 또 우리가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사오니 그들을 용서할 수 있는 마음도 우리에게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죄를 짓고 또 죄를 하나님 당하는 일에 있어서 우리의 마음이 과도한 감정에 또 쓸려서 이런 모든 일들을 행하기에 부족할 때가 많습니다. 주여, 저희를 도와주사 성령이 늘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죄에 대한 주의 징계와 또 죄에 대한 우리의 하나님 탄식과 또 죄에 대한 하나님 우리의 진정한 회개와 또 죄진 자를 향한 진정한 용서를 주 예수를 통해서 본받게 하시고 우리 안에 이러한 온전한 하나님 거룩함과 용서함이 하나님 잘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죄를 지었을지언정 다시 주 앞에 온전하게 서는 하나님 귀한 은혜가, 다시 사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십자가와 주의 부활이 우리의 그 능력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항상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는 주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모든 시험과 유혹을 물리치게 하시고 악한 자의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며 선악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항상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하나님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삶의 순간 가운데 주를 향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일이 있거든 주의 성령이 함께하여 주셔서 응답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큰 기쁨과 감사가 즐거움이 그 안에 가득할 수 있도록 심령의 놀라운 천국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